중소벤처기업부가 보건복지부와 국토교통부, 특허청과 함께 정부 모태펀드에 삼천육백오십오억 원을 출자하고 민간 자금을 모집해 총 팔천억 원 규모의 벤처펀드를 새로 조성합니다. 이를 통해 중기부는 시중 유동자금을 벤처투자업계로 끌어들이는 새로운 성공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보건복지부와 국토교통부, 특허청, 한국벤처투자와 모태펀드 출자 공고를 통해 총 삼천육백오십오억 원을 출자한다고 밝혔습니다. 출자 규모는 중기부 이천팔백육십억 원, 복지부 백팔십억 원, 국토부 이백억 원, 특허청 사백십오억 원이며 중기부가 출자하는 모태펀드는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와 규제자유 특구펀드, 소재부품 장비펀드 등입니다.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는 올해 정부가 총 사천삼백팔십억 원을 출자하고 민간자금 육천억 원 규모를 모집해 일조 원 이상 조성을 목표로 기획됐습니다. 또 규제자유특구 내 혁신기업 등 비수도권 지방기업에 중점 투자하는 규제자유특구펀드와 소재부품 장비펀드에 각 이백오십억 원과 이백칠십오억 원을 출자해 사백이십억 원과 사백육십억 원의 벤처펀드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규제자유특구펀드는 지방의 투자 역량 확충 차원에서 지방 운용사를 선정하도록 했으며 향후에도 지방 벤처 투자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